전 우주를 파괴시킬 수 있는 재앙의 새 도키도키와 일전 감옥행성부터 우주쟁란편까지 하츠를 이용해 만든 우주 씨앗을 통해 모든 우주의 별들을 감싸며 소멸시킬 수 있는 정체불명의 나무뿌리까지 우주를 파괴시키려 하는 궁극의 목적을 갖고 있는 퓨가 이번에는 직접 등장해 파괴신은 물론 오공 일행들까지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현재 파괴신들은 자신들의 우주로 돌아가 행성을 소멸시킬 수 있는 나무 뿌리를 저지하는 상황이며, 오공과 베지터, 타임패트롤 트랭크스는 사라진 퓨를 붙잡기 위해 지구에서 다른 행성으로 출격합니다. 이어 진행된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23화에선 자신이 만들 새로운 우주에서 꿈을 이루어보지 않겠어 라는 말과 함께 퓨가 역사에 개입해 죽기 직전에 최강의 강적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퓨가 선정한 5명의 새로운 동료들과 그리고 암흑마계 데브라의 여동생이자 자신의 어머니인 토아까지 퓨가 가진 전력들을 알 수 있었고, 이어 보자크는 사이어인인 타레스와 마주하자 예전 슈퍼 사이어인 2로 변신한 오반에게 패배한 기억을 떠올리며 적대감을 갖게 되자 퓨는 이제 너희들은 동료라며 타레스와 보자크의 싸움을 중재시킵니다. 이어 퓨를 찾기 위해 어느 행성에 도착한 오공 일행은 그곳에서 한때 지구를 위협했던 타레스와 보자크를 만나 화들짝 놀라게 되고, 타레스와 보자크는 오공과 베지터를 마주하자 다시 한번 복수할 수 있는 생각에 들뜬 나머지 바로 공격을 감행하고, 원래라면 노멀 오공과 베지터에게 한방에 쓰러지는 게 맞지만 감옥행성 폭발 직전 퓨를 쫓아간 쿠우라를 블루 베지터급 이상의 강함으로 파워업시킨 퓨의 능력 덕분인지 타레스와 보자크는 노멀 오공과 베지터에게 밀리지 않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이어 오공과 베지터는 더욱 파워를 끌어올리며 슈퍼 사이어인 블루로 변신하지만 오공과 베지터의 새로운 변신 형태를 전해들은 타레스와 보자크였기 때문에 당황해하지 않고 오히려 타레스는 신들이 먹는 열매인 신정수 열매를 먹으며 더욱 파워업하며 보자크 또한 악의 사이어인 캄바처럼 붉고 검은 기를 내뿜으며 블루 오공과 베지터와 다시 한번 격돌하게 됩니다. 이어 베지터는 보자크에게 꽤나 단련해서 온 것 같다며 블루의 힘을 맞상대할 수 있는 보자크의 강함을 인정하고 계속된 전투 속 재앙의 새와 퓨가 타임 패트롤 트랭크스와 탕, 그리고 모든 차원에 있어서 중요한 존재인 토키토키 앞에 모습을 드러내 긴박한 상황이 만들어진 가운데 곧이어 장소가 바뀌며 제노 오공과 베지터를 지옥으로 부른 퓨의 새로운 동료인 베일에 쌓인 인물이 등장하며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23화가 끝이 납니다. 이번 화를 통해 퓨는 악의 사이어인 캄바보단 메탈 쿠우라를 선택해 새로운 동료로 맞이했다는 것과 슈퍼 17호, 타레스, 보자크 등 한때 지구와 오공을 위협했던 최강의 강적들은 죽기 직전 퓨가 역사에 개입해 데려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물론 원래대로라면 노멀 오공과 베지터에게 단 한 방에 쓰러지는 게 정상이지만 홍보용 애니메이션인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인 걸 감안하면 예전 극강의 포스를 자랑하던 적들이 다시 등장해 현재의 오공과 베지터와의 대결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는 것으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퓨는 역사에 개입해 데려온 최강의 적은 또 누가 있을지, 그리고 제노 오공과 베지터의 기세에도 전혀 밀리지 않은 채 새롭게 등장한 수수께끼의 적은 어떤 강함과 능력을 갖고 있을지 다음화가 더욱 기다려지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